4월 25일 중국 본토 중국 정부의 고위층 회의 핵심 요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보다 적극적이고 실효적인 거시정책 조속히 시행한다. 강화라는 표현은 이례적이며 이전보다 훨씬 빠르게 시행한다는 뜻입니다. 2. 적극적인 재정 정책과 완화적 통화정책 적극 활용. 역대 최저금리 1분기 국채 2조 위안 이상을 지원 규모 확대. 3. 시기적절한 지준율 금리 인하. 현 통화 완화 상태에 따라 긴급성 낮음. 4. 신규 구조적 통화정책 도구 창설, 금리 개혁 완료, PSL, 담보부 보완대출입니다. PSL과 같은 직접 유동성 공급 예상. 5. 서비스, 소비, 연금 대상 재대출 제도 설립, 자동차 휴대폰 국내외 영역 확대, 소비 분야 규제 조치 조속 정비, 자동차 번호판 추가 발급 예상도 자동차를 많이 팔겠다는 뜻입니다. 7. 인공지능 플러스 행동계획 가속화, 과거 인터넷 플러스 정책보다 더 실용성을 강화했습니다. 8. 일방적 패권 행위 반대, 미국과의 무역전쟁을 얘기하는 거죠. 9. 고품질 주택 공급 확대, 부동산 시장 안정기조 유지, 대규모 부양책 없습니다. 기초적으로 안정 유지를 할 것입니다. 10. 자본시장 지속 안정 활성화, 기본면 회복 주력, 과도한 시장 개입을 회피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많은 과도한 자금이 방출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주 적절하게 핀셋 부양정책을 펼 것입니다. 큰 기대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CSCI 7788 위챗 추가해 주십시오. 실시간 정보 알려드립니다. 위챗 추가 CSCI 7788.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